할아버지 외출하는데 쫓아간다고 저렇게 소리 질러요. 큰일 났네 우리 구름이. 음, 구름이 큰일 났네. 안 싫어서 어떡하나 혼자 또 떼어놓고. 음, 안 싫어서 어떡하나 그래. 이따 갔다 와서 할아버지랑 운동가. 할아버지 다녀오시려고 운동가. 아이고 딱 해라. 어머 어머 저거 쫓아가려고 큰일 났네 저거.
에헤이.
구름아, 어머. 아이고 안 싫어라.
에헤이.
쫓아다니면서 뭐라고 하네. 데리고 가라고. 어 세상에. 이따 할아버지 갔다 오시걸라 운동가 구름이. 어이구 저 알아듣고. 할아버지 옷 입는 거 보면 저렇게 난리 나요. 아주 쫓아간다고.
에이, 조용해, 조용해, 시끄러.
이따 가, 데리고 간다고 얘기해야지.
시끄러, 조용해. 응, 조용해, 시끄러.
구름이 난리 났네요. 화났어요. 안 데리고 간다고 화났어요. 어머, 어이구, 난리 났네, 난리 났네. <laughs> 어제는 화가 나가지고 저기다 이렇게 잔뜩 늘어놓고, 어, 어제는요, 구름이 놓고 어디 갔다 왔더니 이렇게 난리를 쳤어요. 요 안에 있는, 통 안에 있는 물건을 다 꺼내놨어요. 다 꺼내서 찢어놓고 이렇게 하고 하루 종일 이러고 있었어요. 화가 나가지고. 구름이 또 화났어요. 또. 떼놓고 간다고 또 화났어요. 쫓아다니면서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구름이 난리 났어요.
조용히, 조용히.
구름이.
시끄러! 시끄러.
<laughs> 이따 갔다 오면 운동 가자. 운동 이따 가자. 운동 가자 이따. 뭐 안아줘야지. 그렇게 시끄럽다고 하면 어떻게 해? 어? 구름이를 안아줘야지. 시끄럽다고 하면 어떻게 해? 한번 안아줘요. 빨리 얼른. 안아주세요. 구름이 안아주세요. 안아달라고 그래. 구름이 안아달라고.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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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딱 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떼어놓고 간다고 난리 났어요.
구름이 때문에 안타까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타까워서 어떻게 해, 저거. <laughs> 외출을 못하게 했어요. 어디 우리 구름이 때문에. 데리고 갈 수도 없고 집에 떼어놓고 가면서 이렇게 난리를 치고.
어우,
<laughs>
가, 가, 이제. 하나, 내가.
아직도 화가 안 풀렸어. 아직도. 아직도 안 풀렸어.
시끄러.
그만.
그렇지.
눈 좀 봐, 눈, 눈. 화가 나가지고. <laughs> 아이고, 딱해라. 아이고, 저 끝까지 쫓아가, 끝까지 쫓아가.
안 돼.
아이고, 세상에나.
안 돼. 안 돼. 안 되면 가만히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돌아가서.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하니까 앉았어요. 예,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포기했어요.
안 돼.
앉아있어요. 음. 그만, 할머니 간식 줄게. 할머니 간식 줄게. 아이고, 그래도 아직 간식 줄게, 우리 애기. 이리 와, 간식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간식 줄게. 자, 할아버지 오시면 운동 가. 간식 하나 먹고, 간식 먹고 놀고 있어. 아이, 착해라. 응. 앉아서 천천히 먹어. 아, 착해라. 맛있어? 맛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응, 천천히. 천천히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천천히 먹어. 응. 간식 주고 굉장히 달랬어요. 할아버지 쫓아간다고 난리 치는데 방법이 없어서 간식 주고 달랬어요. 근데 할아버지 가시니까 또 쳐다보고 있어요. 어, 이제 놀아야지. 그러면 이제 혼자 놀아야지. 아직도 미련이 남아서 할아버지 쳐다보고 할머니 쳐다보고 또 할아버지 쳐다보고. 구름이 너 고기만 가려 먹는 거 봐. 구름아, 고기만 가려 먹어?
네, 그래라. 네.
고기만 가려 먹지?
네, 할머니. 여보.
미안해. 늦게, 늦게 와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해줘, 구름이. 구름아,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미안해. 늦게 와서. 할머니 늦게 와서 미안해. 공부하느라 늦었어. 아, 해라, 해라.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